안녕하세요. 제가 자그마한 오늘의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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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
선물!
선물은 빵과 복권 중 하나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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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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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선생님께는 분명히 기회를 드렸습니다.
잠깐!
땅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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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 땅땅땅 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와! 오늘 1등한 부산 땅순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빵 밟으려다가 실패한 어린 왕자예요.
어린 왕자입니다. 우! 지금요, 저처럼 대박나고 1등 걸리실 분, 그걸 바라시는 분, 저를 따라 가시죠. 대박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네! 부산 땅순이가요, 여기 초역세권인 이 제가 말씀드렸던 그 대박 건물 뚜두두두두두 옥상 8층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대표님 어린 왕자를 모셔야겠습니다.
<laughs>
어린 왕자님!
아유, 반갑습니다. 이제 순간이동까지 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단하셔요.
네. 자, 어린 왕자님, 이 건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세하게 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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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딱 그 핵심적으로 북항 재개발이 보이는 곳에 위치했고, 역세권 중에서도 초초 역세권이에요.
네. 초초 역세권?
네, 바로 옆이에요.
네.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이 규모의 건물 중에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아주 드문 건물입니다.
이 중앙동에는요, 주차장이 별로 없고요. 주차 시설이 없어요. 그런데 이 건물에는 지하 1층에 주차장이랍니다. 그리고요.
네, 이제 지상 8층이고요.
네.
평수는 땅 면적, 대지 면적은 77평.
어우, 77평.
네, 그리고 건축 면적은 61평.
오호!
연면적은 485평.
무지하게 크죠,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격 알려드릴까요?
가격 알려주셔야죠.
네, 가격은 42억입니다. 네.
여러분, 42억에 일하는 월세가 나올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면 수익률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럼요.
수익률은 만실시에 월세가 1,600만 원 정도가 확보될 수 있고요.
1600.
그렇다면 수익률로 보면은 5%에 육박합니다. 5%에 육박하는, 네, 그렇죠.
5%요. 5%입니다. 5%. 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엘리베이터까지 또 있단 말이에요.
5%. 그렇죠.
그러니까 갖출 거 다 갖춘 추천드릴 수 있는 건물이고, 또 지금 이 시기가 매수할 수 있는 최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수익률이 좋은 이 건물이 이 가격에 이 초초초초 역세권에 나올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부슐랭 가이드 TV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궁금하시면 아시죠? 전화 주세요.
네, 전화주세요.
어떡해요? 띠링띠링띠링.
띠링띠링띠링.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끝.